안녕하세요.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고니입니다. 지금 밖에 차도 많이 다니고 있는데 어떻게 들릴지 저도 너무나 궁금합니다. 안녕하세요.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고니입니다. 주변이 좀 노이즈도 있고 시끄러운데 과연 어떤 게 더 마이크가 음질이 좋을지, 수용력이 좋을지 저도 너무나 궁금합니다. 여러분이 듣기에는 어떤 게 더 잘 들리시나요? 둘 다 마이크 음질은 괜찮은데 제 기준에서는 그래도 소니 액션캠이 좀 더 마이크가 명확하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고니입니다. 지금 야외 밖에 나와 있고요. 날씨가 많이 어두워졌는데 여기 상태에서도 지금 마이크가 어떤 느낌으로 전달되는지 저 너무 궁금해서 지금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.